동녘 글밭 이월 십육일 화요일 돌아가신 불쌈꾼 백기완 선생님께. 백기완 선생님이 어제 새벽녘에 돌아가셨습니다. 돌아가실 즈음은 글밭을 일구는 일에 매달려 씨름을 하던 때로 여겨집니다. 돌아가신 것을 안 것은 아침을 훌쩍 넘긴 시간이었죠. 글밭 일구는 일을 끝내고 인터넷에 올리기를 마치고 나서입니다. 또 한 분의 귀한 선생님이 돌아가셨구나 하는 생각이 번뜩 머리를 스쳤습니다. 그리고 그 옛날 잠시 선생님과 함께했던 일들이 머리에 떠올랐지요. 돌이켜보면 어림잡아 삼십육 년 전쯤인 천구백팔십오 년 일로 여겨집니다. 일 년에 한 차례씩 함석헌 선생님을 중심으로 여름 수련회를 가졌던 때입니다. 마침 홍재경님이 사시는 강릉 연곡 유아원에서 열렸던 때였죠. 함석헌 선생님을 비롯하여 백기완 선생님, 이름이 기억나지 않는 채 선생님이 계셨죠. 채 선생님은 온몸이 불에 타 마치 문둥병에 걸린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. 손발이 오그라들고 얼굴 전체가 찌그러져 있었으니까요. 흉하기 이를 데 없는 자신에 대한 이야기는 그야말로 감동을 주는 인간 승리였죠. 그때 선생님을 직접 만나 뵈었던 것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. 그 멀리 떨어져 언론에서 전해주는 불같이 싸우시는 선생님의 모습을 새길 뿐이었지요. 돌이켜보면 심한 고문으로 망가진 몸맘을, 몸맘을 추스리며 통일운동에 매진하던 때로 여겨집니다. 멀리서 선생님을 지켜보면서 감히 가까이 할 수는 없지만 용솟음치는 힘을 얻곤 했죠. 선생님의 길은 너무도 분명했고 너무도 뜨겁고 너무도 컸으니까요. 그 어떤 어려움에서도 뜻을 굽히지 않는 얼이 활활 타오르는 삶이었습니다. 그 무엇보다 우러러볼 수밖에 없는 것은 거침없는 행동이었습니다. 그렇습니다. 감히 어쩌지 못하는 불쌈꾼의 불심지를 가슴 깊이 심고 또 심었을 뿐입니다. 그때 잠깐 선생님을 스치고 뵌 것만으로 가르침은 다 받은 셈이지요. 주섬주섬 떠나실 채비를 하시는 선생님의 모습을 그리고도 남는 오늘입니다. 모진 고문으로 그 조토 몸이 무너져 내리면서도 결코 꺾이지 않는 얼을 남기셨으니까요. 가시면서도 촛불 정권인 문재인 정권의 통일의 바람을 끝내 남기셨으니까요. 산자여 따르라고 하신 쩌렁쩌렁한 선생님의 목소리가 개시민의 마음을 휘어 파니까요.
그저 스치는 한 줄기 바람처럼 선생님의 언저리에서 그 만남의 뜻을 소중하게 간직합니다. 이 어찌 저만의 일이겠나요? 여기저기에 선생님이 뿌려놓은 수많은 민들레 홀씨들을 보고 또 봅니다. 이제 걱정을 거두시고 무거운 짐은 내려놓으세요. 부디 돌아가시어 그 흐드러지게 핀 민들레 꽃밭이나 구경하세요. 멀리서 그저 휑한 마음을 전하는 화요일 새벽입니다. 오늘도 고마움에 떱니다.